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난처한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친구 아내의 불륜 문제인데 가만히 있어야 할지 아니면 뭔가 해야 할지 고민이 되네요. 아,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. 제 친구 와이프가 두 번째로 바람을 폈다는 거예요. 처음 바람 났을 때는 솔직히 친구가 받을 충격이 너무 커서 차마 말도 못했어요. 근데 이번엔 여자친구 있는 공무원이랑 바람이 났다지 뭐예요. 진짜 웃긴 건 제 친구가 공무원 시험 준비하다가 몇 번이나 떨어지고 결국 포기했거든요. 그래서 더 기가 막히는 거예요. 남편은 안 되니 불륜남이라도 공무원이면 된다는 건가 싶기도 하고. 게다가 SNS에는 착한 엄마 코스프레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걸 모르고 해맑게 웃고 있는 친구 얼굴을 보면 제가 다 미쳐버릴 것 같아요. 문제는 말하면 정말 그 가정이 무너질까봐 아직도 아무 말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. 아유, 정말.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말해야 할까요? 아니면 그냥 참아야 할까요?